루루, 루루, 오빠랑 사진 체크. 오빠 잘 걷는다. 어머, 어머, 오빠 봐. 우리 오빠 잘 걷는다. 시, 오빠 시, 오빠 시. 루루가 검사, 오빠 시 검사. 오빠 꼬치 검사도 해야지. 꼬치 검사는 했어? 다 했어요. 루루, 루루, 루루루. 루루 이리 와보세요. 루루 어린이, 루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사춘기예요? 빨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잘하네. 뛰어. 아이고 좋아. 뛰어, 뛰어. 아이고 잘했어요. 벌써 다리가 젖었어요. 푸른 이슬이 아직 맺혀 있나 봐요. <laughs> 언니들이 와야 되는데, 응? 언니들이 와야 되는데. 어우, 씩씩한 놈. 찡찡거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응? 어제는 물 때문이야. 짜증나. 잠도 잘 자고. 이렇게 오세요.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뒷다리도 껴줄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람을 느껴보아요. 바람을 느껴보아요. 콩, 루키. 루키. 아이고, 멋있네. 아이고, 멋있네. 아이고, 멋있네. 아이고, 멋있네. 안녕하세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달려! 달려, 달려! 루시 언니 좋아? 어. 응.